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화이팅! 꼴통! 아, 여기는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에 있는 영산대학교입니다. 영산대학교. 아시는 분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3월 달에 요 영산대학교 입학을 합니다. 요 4년제 대학이고, 제가 입학하는 학과는 미용학과입니다. 미용학과. 미용학과에 지금 제가 입학을 하게 돼 있어 가지고 오늘 신입생 간담회가 있습니다. 그 뭐 선배님들하고 또 인사도 하고 또 뭐 교수님들하고 인사도 하고, 예, 그런 행사가 있어 가지고 아침에 지금 학교에 왔습니다. 저는 이 미용학과에 왜 입학을 했냐면은, 제가 그 예전에 원래 그 직업이 그 사람들 뭐 지압하고 교정하고 척추교정, 골반교정, 허리 아프신 분들, 어깨 아프고 목 아프고 이런 분들 치료하는 그런 일들을 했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엄청 큰 스님들도 제가 치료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막 이름만 대면은 진짜 조계종 종단에 아는 분들은 아는 그런, 지금 현재 불교 TV에 나와가지고 방송 출연하시는 그런 큰 스님들도 다 몇몇 분은 제가 몸 관리를 직접 해드렸었고요. 그래 이제 제가 이제 암도 이제 완치 판정을 다 받아가고 또 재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그리고 좋은 일도 앞으로 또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요 미용학과 들어와 가지고 마사지, 그게 제가 자격증이 없어요. 그것도 자격증 있는 거하고도 없는 거하고 차이가 나니까, 요 미용학과에 보면은 마사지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그거를 받으면 자격증이 건식 마사지, 습식 마사지 자격이 주어지고, 좀 공부를 좀 하면서 제가 아프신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면서 무료로 뭐 중풍 환자라든가 어깨 아프신 분, 허리 아프신 분들, 특히 여자분들 <coughs> 엉치, 골반, 허벅지 아프고 좌골신경통이라 그러지요. 예, 그런 거 제가 잘합니다. 그런 거 하고 뭐 오다리도 교정해드리고 다리 길이 교정도 해드리고, 앞으로 인생을 봉사하는 삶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하나 준비를 하고, 오늘 이렇게 또 입학 신입생 간담회를 한다고 해서 또 이렇게 학교 왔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에 뭐 무슨 행사를 어째, 저도 뭐 고등학교 뭐 검정고시 출신이고 이래가지고 뭐 대학생활은 아예 옆에도 안 가봤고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3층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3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3층으로 3층. 자, 몇 옆으로 저 안에 있네요. 제일 끝에 있습니다. 지금 교수님하고 도서관, 예, 대학교 도서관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도 도서관이 저렇게 돼가 있네요. 예, 앞에도 지금 도서관이 있고요. 네, 이제 방금 도서관도 견학하고 그 매점에서 간단하게 음료수도 얻어 마셨죠. 그 학교에서 보통은 이 코로나 전에는 신입생 간담회를 하면 그 호텔을 빌려 가지고 아주 멋지게 뷔페에서 막 정말 막 멋지게 그 신입생 환영식을, 간담회를 그렇게 한답니다. 그 뭐 졸업생 또는 졸업생하고 기존에 1학년, 뭐 4학년, 3학년, 2학년 그 과 총대, 과 대표들 오셔가지고 또 인사 말씀도 하고 환영 축사도 하시고 교수님들 소개도 하고, 예, 그렇게 멋지게 한다고 하는데, 이놈 뭐 코로나 때문에 저희 작년도 아마 그렇게 했다 그러네요. 작년도 아주 조촐하게. 올해도 어쩔 수 없네요. 코로나 때문에 그냥 약식으로 그냥 이 강당에서 교실에서 그냥 도시락 하나 얻어먹고, 그 다음에 뭐 교수님들 그 과 메이크업, 헤어, 네일, 피부, 예, 교수님들 소개받고, 뭐 2학년, 3학년 선배들 그 총대 그런 분들 또 인사 말씀 듣고, 예, 그렇게 간단하게 끝을 냈습니다. 아, 뭐 기대는 좀 되고요. 이 나이에 지금 그 보니까 신입생 중에서는 저하고 동갑분이 한 분 계세요. 여자분이고, 그 외에는 다 나이가 저보다 어립니다. 많이 어리고, 뭐 재밌을런지 어쩔 될런지 한번 해보죠 뭐. 한번 해보는 거고.
또 좋은 유튜브 영상거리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제가 그 졸업하면은 또 제가 꿈꾸는 그런 일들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름 큰 기대를 하면서 한번 멋진 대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하고, 또 <laughs> 선배님들 <laughs> 잘 모시고, 예, 그렇게 낭만의 대학 캠퍼스 생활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상 부산 영산대학교 미용학과 신입생 간담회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